뭐야, 운동화 사려고 파는 거예요? 내 새끼 팔아서 운동화를 산다고?
뭐야?
왜 이거 이 나쁜 녀석.
아이고.
나쁜 녀석. 네.
와, 뻥이네.
운동화도 수집하시는구나.
30만 원짜리 정말 너무 사고 싶은 신발이 있었는데 2년째 고민 중이에요. 진짜 저 2년 동안 고민했어요.
야.
왜 쪼그리고 앉아서 저기 있다.
일부러 짠해 보이려고 노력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제가 뭔가 몸 샤워는 하기 싫고 네, 머리랑 세수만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
아, 그럴 때 있지.
그냥 그럴 때는 저렇게 하죠.
맞아. 드레스룸.
와, 옷도 정말 많으시다.
아이, 많은데 입을 게 없네 정말.
옷들은 활동할 때부터 가졌던 옷들 다 쌓아두신 거예요?
그쵸. 네, 저는 옷을 안 버려요.
아, 아까워, 왠지.
네. 이거를 하울 하나 그리고 이건 제가 처음으로 하울을 한번 해보려고.
방송 의상.
뭐 해보려고요?
하울.
하울이 뭐예요?
그 이제 제가 산 것들, 제가 있는 것들을 설명해주는.
아.
그걸 하울이라 그러는구나.
하울. 네, 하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. 네.
아,
주 수입원은 당연히 유튜브가 제일 크고요. 이제는 거의 한 80%까지 그 부가적인 재방비 그리고 뭐 이제 저작권료 그리고 이제 간혹 하는 방송 이런 데인데 사실 주 수입원이 유튜브로 이제 파생되는 거죠.
정말.
이제 PD님과 작가님의 역할을 하고 또 이제 제가 배우가 돼서 촬영을 하고 끝나면 이제 또 편집자가 돼가지고 편집을 하고 이 모든 거를 지금 제가 저
우와. 아, 직업 많으시.